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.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. 9번 상품을 요거를 살짝 들어서 탑을 쌓고, 탑이 너무 기울어져 있으니까 좀 평평하게 됐으면 좋겠는데. 어! 아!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밑에 거 왜 이렇게 많이 찌그러졌어? 오, 오. 왼쪽으로 붙여주세요. 아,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밑에 망이 찌그러진 게 왠지 불안한데? 레버가 잘 안 움직이는데? 아, 가로로 들어야 되는데 여기 올리려면 높기 때문에 가로로 들어야 되는데, 아, 여기 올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밑에 쪽을 잡을 수 있게 잡아볼게요. 아, 잘 안 움직여 레버가. 밑에 걸어, 밑에 걸어. 아, 올려만 줘라, 올려만. 아, 올라만 가면 될 것 같은데. 왼쪽 발 하나 타이를 걸어서, 아, 이런, 누우면서 타이 걸어. 아, 끝까지 다. 아, 자세 나쁘지 않아요. 이쪽 부분을 잡아줘야지. 동그란 망에 한 발을 끼고 양옆을 잡아주면 된다. 근데 이게 또 벌어진 꿀망이기 때문에, 아! 아, 리터치를 못하니까 환장하겠네. 여기 걸리겠죠? 여기 딱 들어가면 딱 좋은데. 아, 근데 이 기계가 오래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네. 밑에 두 발. 아, 목이, 씨. 아, 깊이 들었다. 올라가겠다. 높이 들었다. 올라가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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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사이드 킬 한번 가야 되나? 옛날엔 사이드 킬도 잘했는데. 에이씨, 에라이. 올려만, 올려만, 올려만.
눕혀서 왼발이 나와서 요 계란망을 딱 집어주면 딱인데. 좋다잉, 좋다잉. 아! 리터치. 아이씨. 아, 각도가 안 나온다. 계란망 집어! 아, 빠졌어. 아, 운전. 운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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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. 아, 끼지 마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요. 네, 남은 타수는 다 날린 거기 때문에. 아싸, 사랑받는 거 뽑았습니다. 새우깡. 사랑받는 고추장. 고추장, 태양초 고추장 2kg. 빠이엄. 와, 이런 개꿀이. 오늘 하나 빠지고 거의 초기 세팅이네. 역시 뽑기는 이럴 때 해야 돼. 할 게 많아. 아이고. 요거 파란색은 프로입니다. 솔선 3시로 봐야 되는데요. 아, 자꾸 돌아가지? 아, 맞다. 3시! 적당한 깊이로다가, 아, 적당한 깊이로다가 따닥 빡! 아, 타이 쪽 잡아줬어. 타이 쪽. 아, 안 돼. 아, 왜 자꾸 돌아가지 이거? 아, 너무 많이 돌아간대? 아, 아, 이거 좀 솔선 3시 맞추기가, 아, 조금 힘들구마잉. 이런 망컷 까비. 어이, 레바가 이상하네.
좋아, 누웠어. 아이, 까비. 아이씨, 두께가 조금 부족했네. 너무 깊은데. 아, 요 상품은 갤럭시 프로입니다. 잘 잡았고, 이런 적당한 깊이로다가, 아, 제발 네 타, 세 타, 떨어뜨리려면 좀 빨리 떨어뜨리지. 두 타 남았고요. 아, 아, 3만원. 아, 많이 잡어. 그렇지. 3만 컷. 이게 남아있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. 아, 발이 안 맞냐. 아씨, 발이 안 맞. 누르게 하려고 그래도 발이 안 맞네.
오전 5시입니다.
대충 찔러도 되긴 될 것 같은데. 그렇지. 자동차는 프로입니다. 빠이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